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말씀과 기도는 삶의 능력입니다. 예배는 이런 축복의 통로이며 체험의 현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는 새롭게 하는 변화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변화된 삶을 풍성하게 살아가는 약속의 사람들이 됩시다. 오늘 주일은 일천 번째 마흔세 번째 날입니다. 승리합시다. 이월 둘째 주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루 세 번 기도회가 풍성한 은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침 기도회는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정오 기도회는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밤 기도회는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에 진행됩니다. 기도는 성도의 호흡입니다. 기도에 더욱 힘쓰는 약속의 사람들이 됩시다. 이천이십삼 년 축복 대심방이 진행 중입니다. 삼월 사일까지 진행되는 대심방에 각 가정마다 부어주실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로 준비합시다. 오늘 일, 이, 삼 부 예배 시에 원 플러스 원 일 차 작정이 있습니다. 한 사람을 주께로 인도하는 귀한 일에 믿음으로 작정합시다. 학습, 세례, 입교를 위한 공부 신청 안내입니다. 세례와 헌약 예배가 삼월 이십육일 주일에 있으며 문답 공부 첫 시간이 오늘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학습은 삼백육 호, 세례 입교는 삼백오 호 세미나실에서 있습니다. 유아 세례자 부모 기도회는 이월 이십육일 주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일 층 영유아부실에서 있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 및 올바른 사학법 재개정을 위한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동성혼 합법화, 이단 사이비 합법화를 위한 악법입니다. 가정과 신앙을 지키기 위한 반대 서명에 함께 참여합시다. 주일학교 겨울 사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간 십칠일 금요일부터 십팔일 토요일까지 진행되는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암송 말씀은 시편 삼십 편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시편 삼십 편 십일 절 말씀. 아멘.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 동정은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고맙습니다.